저기 물 와야 될 거야.
산나물을 무칠 때는 참기름보다 들기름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들어갑니다. 양념장을 따로 배식하지만 간이 배이면 더 맛있습니다. 통깨 들어갑니다.
이건 사골 육수고요. 사골 육수가 곤드레 비빔밥의 비법입니다. 우엉을 넣겠습니다.
가스예요. 육수 들어갑니다.
한국 김치 정말 맛있어요. 캄보디아에 있을 때 몰랐어요.
육수에다 우엉 넣고 밥을 하니까 고솔고솔하니 밥이 너무 잘 됐어요. 와, 밥이 잘 됐다.
이게 곤드레 나물밥인가요?
네.
감사합니다. 이야, 이거 맛있겠다.
계란 하나 잠시만. 이거 들어야 된대. 음료수.
아, 드려야 돼요?
어.
계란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?
잘 먹겠습니다.
조금만 주세요.
되게 맛있어? 너무 맛있어요. 이거 이게 치킨
형 왜 얼굴 빨개지는데?